오늘은 투어하는 날. 야, 걘 진짜 무리다. 진짜 꽉 찼네. 나 근데 이렇게 본격적인 투어는 수련회 말고는 처음인 것 같아.
어, 오늘 일정은 먼저 구조하치만 갈게요. 오늘 날씨가 원래 에, 나쁘면은 제일 먼저 제일 먼저 어디냐면 시라카와 합장촌을 먼저 가는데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구조 하치만을 먼저 들렸다가 그 다음에 다카야마 갔다가 시라카와 합장촌 마지막에 가겠습니다.
오. 완전 아기자기해. 아, 사실 여기 오는지를 몰랐어. 너 알았어?
근데 한 장소가 하나 늘었어. 원래 두 개는.
그치? 날씨 좋아서 여기가 늘어났다는 것 같지? 길 잃으면 안 돼서 빨리빨리 쫓아다녀야 돼요. 저렇게 늦게 뛰어오면 안 된다고. 오. 오, 스팟이래, 핫스팟.
저한테 의뢰를 하신 분들은 제가 찍어드립니다.
오, 우리 의뢰해서 둘이 같이 찍자. 의뢰하자, 의뢰. 야, 진짜 멋지다.
우와. 애니 들어온 것 같아.
우와. 아니, 가이드 아저씨 우리 이렇게 버리고 다녀도 되냐고.
냅다 가버리시네.
진짜 완전 냅다 가시잖아. 아저씨! 자꾸 저희 두고 가시면 어떡해요? 응?
개 커.
응? 응?
너무 커, 징그러.
응?
가짜 같아.
가짜 아니야? 어머, 진짜 움직여.
헐.
와, 끔찍해. 오, 저거 왜 찍어?
이거 지브리에 나오는 것 같아.
완전 예쁘잖아. 두 번째 장소. 우리 시내 데려다 주시려고 같이 가는 중인 거지? 우리 가려는 식당도 여긴 거지?
시간이 너무 촉박하다.
음. 우리가 길 헤맨 시간이 너무 길었어.
아니, 거기서 바로 헤어졌어야 돼. 추가, 추가해봐야 돼.
아, 올 때 십삼 킬로미터였어서 갈 때
십오라는데? 사만 원? 아, 너무 비싸.
일 킬로미터에? 오 킬로미터. 아, 오 킬로미터. 아, 나 그럼 안 할래. 난 들고 탈래, 그러면. 먹는 데는 오 분 걸릴 텐데.
이, 이, 이.
아. 아.
음. 근데 무조림이 존맛이다?
인가?
음. 음. 그치? 음. 음. 와. 눈 진짜 많이 왔죠? 눈도 진짜 많고 사람도 꽤나 많아요. 지금 가이드님이 어딜 갔는지 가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꼴찌로 걸어가고 있어요.
아, 마을은 눈이 다 녹았네.
그래도 은근슬쩍 눈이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. 여기 핫플이다. 왜 핫플이야? 예뻐서. 와, 진짜 예쁘네.
헐, 귀여워.
큐티 쿠티. 눈사람 파티. 야, 쟤 눈 초록 색깔 애가 제일 귀엽다. 야, 진짜 맛있겠다. 아이스 크레이프 바.
배가 고픈가 봐, 우리. 먹을 게.
아니야. 배고픈 건 아닌데 카페를 안 가서 그런가? 짠! 짠! 와, 너무 맛있다. 옆에서 담배 피워요. 근데 이 냄새인지 저 냄새인지 몰라. 담배 냄새인지.
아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음.
진짜 짭조름하잖아. 누가 밥을 이만한 걸. <laughs> 아니, 얘 얼마였는데 이렇게 큰 거야? 만 원이니까.
만 원이야? 나 천 원인 줄 알았어. 헐, 너무 많이 시켰다. 많이 먹고 뭐.
그치?
우리 먹방남자 생각하네. 야, 쟤는 무슨 밥을 이만치 먹어.
밥만.
밥만.
<laughs> 조심해. 틀렸어? 저는 이제 밥 먹고 숙소에 들어왔어요. 버스 투어가 아침 여덟 시에 시작해서 저희는 저녁 일곱 시에 끝났어요. 만약에 나고야 가서 투어를 가실 분들이 있으면은 모집 요강을 잘 읽어보세요. 저희가 투어를 예매한 곳은 투어 값만 치면은 다른 데에 비해서 조금 저렴했는데 그 고속도로비? 뭐 이런 거를 일 인당 이천 엔 정도를 추가로 현장에서 지급을 해야 했어요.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보면은 다른 데에 비해 조금 비싼가 싶기도 한데 이건 뭐 저희가 미리미리 예약을 안 한 탓이어가지고 그냥 기분 좋게 돈 쓰고 내고 왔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다녀온 투어는 자유시간이라고 표현은 하셨지만 막상 보면은 그렇게 막 엄청 자유시간은 아니었어요. 그 가이드분이 뭐 입구까지 어디까지 저기까지만 이런 식으로 막 데려다주고 하는 거였어서 엄청 자유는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막 또 자유가 엄청 없는 것 같지도 않고 그냥 적당했어요. 그냥 괜찮았어. 근데 자유시간이 조금 막 엄청 긴 게 아니다 보니까 정신없이 허겁지겁 다녀야 된다라는 점이 있고 그래도 뭐 짐 같은 거는 많이 챙겨가도 버스에 두고 다닐 수 있어가지고 그건 뭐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버스도 엄청 따뜻했고 따뜻하다 못해 너무 뜨거워가지고 저희는 중간에 막 자리도 바꾸고 이랬어요. 오늘 보니까 혼자 오신 분들도 많았고 커플분들도 많았고 저희처럼 친구들끼리 온 사람들도 많았었던 것 같아요. 아, 또 혼자 와도 한국인 가이드고 이러면은 문제 없을 것 같더라고요. 그러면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영상을 언제 다 편집을 할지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그럼 안녕!